수업 업무 일지를 자동으로 한번 생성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월수 원장이라고 하는 게 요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게 표처럼 보이겠지만 노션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왼쪽에 제목 부분인데요. 이 제목 부분은 따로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페이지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열어볼게요. 그리고 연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 사이드로 여실 수도 있고 지금 사이드로 되어 있어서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앙에서 보기나 전체 페이지 보기로 이제 방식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일단 전체 페이지 한번 열어볼게요. 열고 이제 밑으로 이제 내려왔더니 이미 뭐가 있죠. 지금 보시면 수업 페이지, 비어있음, 새 템플릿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수업 페이지라고 있길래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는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템플릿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미리 제가 어떤 수업 페이지라고 하는 걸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바로 띄울 수도 있고요. 저는 그냥 어떤 페이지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페이지로 <laughs> 만들어둔 이유는 다른 곳으로 좀 이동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네, 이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이 시간표로 활용을 하고 있었던 등록생 정보를 활용하고 있었던 이 수업 관리 페이지 안에서 수업에 대한 페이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밑으로 내려갔더니 출석부도 있고 진도도 있고 숙제도 있고 테스트도 있고 학생별 교재도 이제 이 페이지 안에서 모든 업무를 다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아, 오늘 학생이 이제 요 친구들이 와야 돼요. 오일러, 옴, 케플러 이 친구들. 그래서 이제 아, 요 친구들이 이제 와야 되는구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게 무학년제라서 학년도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제 출석은 이거는 만들기 나름인데 요거는 그냥 예시입니다. 여러 출석 형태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출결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나는 오늘 진도를 기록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페이지에서 쭉 전부 다 이제 뜨게끔 해놨거든요. 님들도 여러 수업들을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 만들어 놓은 거를 일일이 다시 만들고 혹은 다시 복제하고 하실 수 또 있겠지만 너무 이제 힘들잖아요. 그 노션을 만드는 의미가 사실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요런 거를 템플릿으로 만들어두면은 기본 틀 자체를 만들어둔 틀을 계속 계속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이제 구성을 해놓은 거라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다른 것도 열어볼게요. 다른 것도 지금 뭐 다른 정보들이 있는데 제가 이거 한번 다 지워보겠습니다. 다 지워보게 되면은 다시 아까 똑같은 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다시 템플릿식으로 틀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아까랑 똑같은 화면 나왔죠? 대신에 이 수업 페이지에는 요 수업, 월수 수업이 아니라 화목 수업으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이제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지금 겉에 제목이 똑같이 보이고 모든 틀이 똑같이 보이겠지만 지금 아까 이제 출석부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는 월수 수업 출석부가 아니고 화목 수업 출석부로 이제 오늘은 또 아인슈타인까지 참석을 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출석부가 만들어지게끔 구성을 한 겁니다. 응용하실 수 있는 방법, 기본반, 뭐 심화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어, 영어, 수학, 왜냐면 이제 체크해야 되는 그 항목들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뭐 학년별로 하셔도 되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템플릿으로 구성하셔서 수업 업무 일지를 자동화를 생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동으로 수업 업무 일지를 자동 생성하는 거를 이제 알아봤습니다.